안중근께서는 어려서부터 그 아버지의 교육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그 공부만 하셨던 게 아니고 들로 산으로 사냥을 많이 다니셨습니다. 아주 호방하신 분이고 또 사격술이 아주 정말 백발백중의 사격술을 갖고 계셨던 집중력이 강한 분이죠. 그리고 치밀하셨고 또 그리고 교육자시고. 그런데 예, 그 안중근과 함께 거사를 했던 분들이 계세요. 우리는 그걸 잘 모르는데 그 충청북도 제천시의 출신인 우덕순이라는 분이 계세요. 또 조도선이라는 분이 계시고 유동화라는 분들이 한꺼번에 같이 움직이십니다. 예를 들어서 그 하얼빈역 앞에 역이 채가구역인데 그 채가구역에서 설지 기차가 하얼빈역에서 설지 비밀이라서 얘기를 안 해요. 또 그 다음에 안중근 의사가 또 우리 독립군들이 이토 히로부미 얼굴을 알 수가 없어요. 지금처럼 신문이나 티비가 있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채가구역에서 한 명이 기다리고 그 다음에 하얼빈역에서 한 명이 기다려가지고 확률을 높인 거예요. 그래서 우덕순 씨가 채가구역에서 기다렸는데 만약에 그 열차가 채가구역에서 내렸다면 우덕순 씨가 안중근이 되시고 안중근이 또 우덕순이 될 정도로 그 치밀하게 이렇게 전략을 짰던 겁니다. 그래서 그 어, 마침 하얼빈역에 내렸을 때 어, 그 아주 정확한 사격수를 가진 안중근께서 놓치지 않고 일곱 발의 브라우닝 권총 중에 세 발을 이토 히로부미 움직이면서, 이게 움직이면서 사람들 사이로 조중을 해서 정확하게 명중을 시켰고, 나머지 세 발은 누가 이토 히로부미인지를 모르시니까 혹시 음, 잘못 쐈을 수도 있으니까 세 발을 쏘고 나머지 한 발은 음, 구태여 살인할 필요가 없다 해서 한 발은 남깁니다. 남기고 꼬리야 우레 하면서 코리아 만세를 외치면서 체포가 되시죠. 근데 그때 그 당당하신 모습과 그 논리정연한 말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 저 일본 전국에서 아주 머리 좋고 똑똑하고 말 잘하는 검사들이 다 차출돼서 와서 안중근에게 죄를 이렇게 씌우려고 하잖아요. 그 일본 전국에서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또 국제 변호사들이 안중근의 당당한 태도와 교양과 논리에 점차 점차 설득돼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들의 꿈이 안중근 의사의 휘호를 한 점 받는 게 그 꿈이었어요. 그래서 특히 그 간수장인 시바 도시치라는 분은 그 마지막 날 그 한 점을 얻습니다. 어? 휘호를 한 점 얻어가지고 안중근이 돌아가시고 이 사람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서 헌병의 옷을 벗고 국민이 일본인이 됐을 때 자기 아들이 없이 딸만 있는데 그 딸에게도 대를 이어서 안중근의 그날 기일날 제사를 올리면서 신으로 모시는 그러한 아주 아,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적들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훌륭한 인품자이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품을 받아서 지금 음, 도쿄에 있는 이토 히로부미의 묘지에도 어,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인 어, 독립운동가에 의해서 저격당했다 이렇게 나쁘지 않게 쓰여져 있는데 지금 현재의 아베 총리라든지 일본의 우국 정치인들은 어, 안중근 의사를 어, 무슨 범죄자로 이렇게 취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은 아주 안타까운 일이고 이때 안중근의 정신이 더 어, 동양평화론이나 이런 것을 더 어, 크게 전 세계에 알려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